장민호 결혼식, 연이은 고가의 선물들. 발라드의 왕자로 불리는 가수 장민호의 결혼식은 연예계에서 특별한 행사로 자리 잡았을 뿐 아니라 부부가 받은 고급 결혼 선물들로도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친구, 동료, 팬들까지 모두가 아낌없는 마음으로 두 사람을 축복하며 소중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동료 연예인들의 선물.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연예인 중 한 명인 장민호는 동료 연예인들에게서도 고가의 선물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중 한 가지는 유명한 가수이자 절친한 친구로부터 받은 고급 스포츠카였습니다. 이 선물은 두 사람의 끈끈한 우정을 상징하며 장민호의 특별한 날을 기념하는 소중한 표시였습니다. 또한 몇몇 연예인 친구들은 신혼부부를 위해 유럽으로의 호화로운 허니문 여행을 선물했습니다. 이 여행 패키지에는 1등석 항공권, 5성급 호텔, 그리고 고급스러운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어 결혼식 후 부부가 여유롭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배려한 선물이었습니다. 가족들의 선물. 양가 가족들도 결혼 선물을 준비하는데 특별함을 더했습니다. 한 소식통에 따르면 장민호의 부모님은 두 사람에게 서울 외곽의 자연 속에 위치한 고급 빌라를 선물했다고 합니다. 이 빌라는 부부가 새롭게 시작할 보금자리로 의미 있는 선물로 여겨집니다. 신부의 가족 또한 다이아몬드와 24K 금으로 제작된 고급 보석 세트를 선물했습니다. 이 보석 세트는 단순한 선물을 넘어 두 집안의 화합과 부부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기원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팬들의 선물. 팬들 역시 장민호의 경력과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팬들은 정성스럽게 준비한 대형 꽃다발부터 기부금까지 다양한 방식으로 사랑과 지지를 표현했습니다. 특히 국제 팬그룹은 장민호와 그의 아내의 이름으로 자선단체에 상당한 금액을 기부하며 특별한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 선물은 단순히 물질적 가치를 넘어 팬들이 장민호를 얼마나 아끼고 존경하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였습니다. 감동으로 가득 찬 결혼식 분위기, 고가의 선물이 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결혼식의 진정한 가치는 전혀 희석되지 않았습니다. 장민호와 그의 아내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진심 어린 축복과 모든 이들의 따뜻한 마음이었습니다. 장민호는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특별한 날에 시간을 내어주고 정성과 마음을 담아 선물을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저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의 존재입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화려한 이벤트를 넘어 사랑과 감사, 그리고 연대의 의미를 담은 자리였습니다. 고가의 선물들은 물질적 가치를 뛰어넘어 신랑과 신부의 새로운 시작을 더욱 빛내주는 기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이 끝날 무렵 장민호와 그의 아내가 손을 맞잡고 환히 웃는 모습은 모든 이들의 가슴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는 사랑과 성공으로 가득 찬 행복한 결혼 생활의 완벽한 시작임에 틀림없습니다.